안녕하세요, 여러분. 순환계 세 번째 시간 심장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장은 여러분의 주먹만한 크기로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육으로 이루어진 이 심장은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며 혈액을 밀어내서 우리 온몸으로 혈액이 잘 순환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심장의 구조를 살펴보면 심장에는 4개의 공간이 있는데요. 어떤 공간을 우리는 방이라 부르기도 하고요. 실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사람의 심장은 4개의 방으로 이루어져 있고 2개의 심방과 2개의 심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심장으로 혈액이 들어오는 곳을 심방이라고 하고요. 심장에서 혈액을 내보내는 곳을 심실이라고 합니다. 심실에는 좌심실과 우심실이 있고 우심실은 폐동맥과 연결되어 있고 좌심실은 대동맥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심방은 우심방과 좌심방이 있습니다. 우심방은 대정맥과 연결되어 있고 좌심방은 폐정맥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기에는 여기가 왼쪽, 여기가 오른쪽으로 보일 텐데요. 심장의 좌와 우를 나눌 때는 누운 사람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누워 있을 때 여기가 왼쪽, 여기가 오른쪽이 되기 때문에 여기가 좌심방, 좌심실, 여기가 우심방, 우심실이 됩니다. 심장에서 혈액이 어떻게 흐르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대동맥으로 들어온 혈액은 우심방을 지나 우심실을 가게 되고요. 우심실을 지나 폐동맥으로 간 혈액은 폐를 지나 폐정맥, 좌심방, 좌심실, 대동맥으로 흐르게 됩니다. 혈액이 심장 안에서 잘 흐르도록 하기 위해서는 심장이 어떻게 수축과 이완을 해야 할지 잘 생각해 보세요. 심방에서 심실로 혈액이 흐를 때 심방은 수축을 하겠죠. 그때 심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렇죠. 이완을 해야겠죠. 심방은 수축을 하고 심실은 이완을 하게 되면 심방에서 심실로 혈액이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심실에서 심장 밖으로 혈액이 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렇죠. 심실이 수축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심실에서 심장 밖으로 혈액이 나갈 수 있는데요. 이때 이 심실에서 혈액이 나갈 수 있는 길이 여러분 두 개의 길이 보이죠? 하나는 동맥으로 나가는 길이고요. 또 하나는 심방으로 나가는 길입니다. 그러면 심실에서 수축을 했을 때 심방 쪽으로 혈액이 가면 혈액이 역류해버리기 때문에 위험하죠. 그래서 심실에서 심방 쪽으로 혈액이 거꾸로 흐르는 것을 막기 위해서 심실과 심방 사이에 판막이 존재합니다. 심방에서 심실로 혈액이 들어올 때 심실은 이완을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심실이 이완을 해버리면 이렇게 동맥 쪽으로 나가던 혈액이 거꾸로 빨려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혈액이 거꾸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심실과 동맥 사이에도 판막이 존재합니다. 판막은 혈액의 역류를 방지하는 것으로 판막의 위치는 심방과 심실 사이, 심실과 동맥 사이, 그리고 혈관 중에서 정맥에 판막이 있다고 했습니다. 거꾸로 수업 내용 정리는 학습지 7쪽입니다. 학습지 7쪽에 심장에 판막이 있는 곳이 네 군데 있는데 그 네 곳을 찾아서 써오면 되겠습니다. 자, 심장은 근육질로 이루어져 있다고 했는데요. 이 근육의 두께가 심방, 심실마다 다르다고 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우심방과 우심실이 있는데 여러분 보기에 심방과 심실의 두께 차이가 보이나요? 생각해보면 심방에서 수축한 혈액은 심실까지만 이동하면 되지만 심실에서 수축한 혈액은 심장 밖으로 나가서 폐나 우리 온몸으로 이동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 수축의 정도가 심실이 훨씬 강해야 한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심방에 비해서 심실이 더 강한 수축을 하기 때문에 근육줄이 심실이 더 두껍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두 개의 심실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심실과 좌심실을 비교해 보면 여러분 보기에 어떤가요? 좌심실의 두께가 우심실에 비해서 더 두껍게 보이죠. 그 이유는 우심실에서 수축한 혈액은 폐동맥을 통해 폐로 이동하지만 좌심실에서 수축한 혈액은 대동맥을 통해 우리 온몸까지 이동해야 하므로 우리 온몸까지 이동하는 거리가 훨씬 멀어서 좌심실의 수축 정도가 더 강하기 때문입니다.